드디어 롱폼 콘텐츠라고.
화면이 넓어졌어.
그래서 오늘은 빠루버거 멤버 소개 타임. 빠루버거. 손님 받아라이.
어서 오세요. 뭐야, 손님인 줄 알았네.
카운터에는 세리 언니. 이 동네 최고 미녀인 만큼 빠루버거를 대표하는 얼굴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럼 세리버거로 이름을 바꾸는 건 어때요?
좋은데?
촬영 중이니까 당장 나가.
손님을 내쫓으면 어떡? 빠루버거.
이소 언니는 드라이브스루 주문을 받고 있어.
뭐야, 바쁘니까 방해하지 마.
이소 언니가 제일 예쁘니깐 여길 맡는 거지?
아, 뭐야, 부끄럽게.
그럼 일하는 모습 촬영할게.
너무 다루기 쉬운 거 아니야?
Oh, PparuBurger.
빠루버거입니다. 어떤 걸로 드릴까요? 빠루버거.
하루 오빠는 주방장. 오늘따라 하루 오빠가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그런가? 모르겠어.
봐, 입꼬리가 한 픽셀 올라가 있어. 오빠 그거 뒤집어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해?
우몽이는 부주방장. 아주 힘이 세지.
얘들아, 손님 없을 때 지금 청소하자.
빠루버거.
나 빠르는 배달의 장인이라고.
Oh, PparuBurger.
배달시키신 분!